우리 대표님 오신 건가? 여긴 또 뭐 이상한 거 하나 또 걸어놨네. 창원 애국시민 이래가지고. 아우 힘들어. 아. 예, 여기 사람이.
여기 오시세요?
예, 여기 사람이라고. 그래서 우리 대표님이신가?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방송하시는구나. 예, 안녕하세요. 교대 다 하셨구나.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여기 뭐 얘기해 보세요. 이제 여기 뭐 어쨌는데. 예, 왔어요. 예? 아, 목말라. 예. 잠시만, 물을 하나 없나? 안녕하세요. 선생님 혹시 물 있어요? 물 좀 한 모금 먹을 수 있어요?
아, 네,
예. 아, 그래서 방송하시니까, 예, 우리는 이쪽에서 방송합시다. 감사. 아, 가방 좀 내려놓고. 예, 여기 소녀상 왔습니다. 예, 말씀들 하세요, 이제. 아까 그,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여기 왔어요. 예, 뭐 어쩌라고. 아, 예, 여기 왔어요. 이제 말씀하세요. 아까, 예, 소녀상 앞이에요. 예, 여기 지금, 예, 우리 다시런님 뭐, 예, 여기 소녀상 앞이에요. 예. 우리 지금 선생님들, 예, 다 앉아서 1인 시위 체계로, 예, 시위하고 계시고, 예, 여기 왔는데 왜요? 아까 그 저기만 말씀하신 분들 빨리 다 나오세요, 얼른. 예. 여기, 예, 여기서 뭐 어쨌는데. 아우, 예, 큰일 났네, 이거. 예, 엄청 더워. 땀이 막, 예, 다 젖었어요, 지금. 예, 여기 왔는데 뭐, 아까 그 저기만 말씀하신 분들 뭐, 소녀상, 예, 소녀상 가지 말라고 하신 분들 다 나오세요, 얼른 빨리. 예, 어쩌라고. 지금 우리 저기만, 예, 반합의 반일공동행동 우리 소녀상 지킴이 선생님들, 예, 방송하시니까 조금, 예, 톤을 좀 낮춰서 하시고.
예, 우리, 예, 픽스 박성일님. 그러니까 여기 뭘 어쨌다고 소녀상이. 예, 우리 멕시코님 그렇게 해주세요. 예, 와가지고 갈라치기 하고 분탕질하고, 예, 이간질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다 저기 막 503 옆방, 예, 이하 사방으로 다 보내세요. 아침에 여기 와가지고 우리 선생님들한테 인사하고 여기서 1시간을 방송을 했어 내가. 예, 1시간을 방송을 하고 그리고 광화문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예, 그때는 두루시기 방송을 안 보시고, 자, 그 친구가 와가지고 또 경찰분들이 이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공수부대님 오셔가지고 또 이격을 하고 또 시비를 하고 와가지고 우리 저기 소녀상 선생님들 여기 있는데 와서 방해를 하고 하는 거를, 예, 달래서 딴 데 가서 얘기합시다, 딴 데 가서 얘기합시다. 뭐 이게 잘못된 건가? 예, 같이 밥 먹은 게 잘못된 거예요? 예, 같이 밥 먹으면은 다 저 물도 나? 예, 헌혈하면 드라큘라가 되는 거야? 어? 어떻게 미통당에서 우리 이인영 외교부 장관님한테 한 얘기를, 예, 똑같이 저한테 하고 계시냐고. 무슨 사상 검증을 해. 예, 우리 수구레님, 예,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뭔 얘기를 했냐고, 뭔 일이 있었냐고, 누가 여기 소녀상을 오지 말라 그랬냐고. 어? 예, 아무 일도 없잖아. 다 인사했잖아. 물도 얻어 먹었잖아. 내가 사드려야 되는데, 어? 예, 우리 다시너님, 이제 더 이상 얘기할 것도 없어요. 예. 그리고 두 번 다시 무슨 뭐, 저거 할 것도 없고.
어휴, 예, 우리 김월님, 예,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비가 오네, 비가 와. 그리고 두루치기가, 예, 두루치기한테 그 공식적으로 문자를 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고, 예, 그 다음에 카톡에다가 이렇게 올리는 그 공지 같은 것도 있어요. 근데 제가 두루치기가 카톡을 잘 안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정보가 없어. 그래서 그냥 두루두루 치고 다니는 거야. 예, 근데 두루치기가 두루두루 치고 다니는 게 그냥 막 맹숭맹숭 카메라만 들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려고 그러는 거고, 뭔가 도움이 되려고 하는 일을 하려고 하잖아. 여기 앉아서 12시간 방송하면 애국자인가? 그럼 나 24시간 여기서 우리 선생님들하고 농성할 때는 그때 여러분들 어떻게 했어 저한테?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왜 밥 먹었어?
어?
왜 가요?
아, 여기서 시비 걸라 그러잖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끌고 갔지.
예. 아,
갔는데 이제 밥 먹자고 해가지고 따로따로, 원래는 따로따로 앉았어.
예.
따로따로 앉았는데 이제 테이블을 같이 앉게 된 거지.
아. 그래가지고 이제 막 열받았었구나. <laughs>
아, 그러니까 밥을 먹던 그게 뭔 중요한 거야.
예.
테이블을 주인이 이걸 땡겨가지고 테이블을 같이 앉게 된 거라니까.
아,
원래 따로 비 온다, 야. 큰일 났다.
예. 찾아서.
그래서 우산 없나? 예.
야, 같이 앉아. <laughs>
비 온다, 비. 예, 비 오네. 큰일 났다, 이거. 우산 없는데, 여기. 큰일 났네, 비 와서. 그래서 이게 쓰레기통인가?
아, 그래요, 비아님?
아, 우산을 안 갖고 왔어요. 비가 와가지고. 아침에 나올 때 비가 안 오길래, 예, 조금 여기 서 있다가 나갑시다. 예, 지금 방송하시네. 여러분들 그 반합에 반일공동행동 우리 유튜브, 응?
저거 누구 거야? 저 우산. 저거 누구 거야?
몰라.
저거.
우리 유튜브 어디 우산이 어디 있어?
그게 누가 있어?
미리 다 잘 잡아놓은 거지.
미리?
어.
예, 우리 시대정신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우리 앵두이뻐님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나 저기 있다 올게. 술 한잔 더. 저기 올게. 어디? 여기 나 저기 만나 항상 저기 가서 엥 이러다가 안 되잖아.
어우, 비가, 예, 빗줄기가 굵어지는데 큰일 났네.
아, 나 오늘 청와대에서 오늘 저 청와대 출근한다니까 저기 괜히 딱 내려온 거야.
예, 이게 지금 소나기였으면 좀 다행인데, 지나가는 비라면, 예, 다행인데,
안에. 경찰이
큰일 났네.
한다고 써? 이미 왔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얘기했는데요. 내가 얘기했다고.
뭔 얘기해라.
내가 얘기했어.
그러니까 뭔 얘기를.
내가 얘기했는데.
뭐. 아, 그러니까 뭐.
예?
그러니까 뭐.
여기 오지 말라고. 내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왜 네가 뭔데 무슨 자격으로?
예?
무슨 자격으로?
아니 그거는 여기 지킴이 분들이 판단한 문제고 내가 오지 말라고 그랬다니까요.
어? 어. 그러니까 그게 뭔 얘기냐고.
아, 그 본인이 하신 행동에 대해서 한치 부끄러움이 없으세요?
어? 어? 아, 그러니까 뭔 얘기인데.
예? 그 밥을 같이 먹은 거에 대해서
어? 예.
예?
예.
한치 부끄러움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일로 와봐.
예?
일로 와봐. 예, 일로 와. 저쪽으로 가서 얘기하자.
아니 한치 부끄러움이 없으세요?
아까 일로 와봐. 아, 제가 얘기했다고? 잠깐만.
촬영을 더 심했던 식사를 했습니다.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밥을 먹으면서 어떠한 대화 내용이 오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자체만으로도 저는 뭐 납득이 가지 않고요.
아, 그러니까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아니 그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일로 와봐.
네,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네가 뭔 얘기를 했는데. 나는 모르니까 온 거야.
밥 먹은 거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파하고 밥 먹은 거 가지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리고 네가 소녀상 오지 말라 그런 거야?
아니 난 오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고요. 근데 그건 비단 저뿐만 아니라 다른 현장에 있던 유튜버들도 같이 얘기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뭔 문제인데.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어?
그게 문제가 안 된다는 말씀이세요? 그분이 그 사람이 해온 지금까지 행태들을 지금 몰라서 물으시는 거예요.
알지?
근데 그 같이 밥을 먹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그 사람이 지금 말로서 설득될 거라 생각하세요?
설득하려고 그 사람하고 얘기하냐?
그게 될 거라 생각하세요? 그게 갱생이 될 거라 생각하세요?
아니까 설득하려고 그 사람하고 대화하니?
그러면 왜 밥을 먹으셨는데요?
그러니까 밥 먹은 게 뭔 잘못인데.
아니 그러면 그쪽 선생님들한테 아유 뭐 선생님 선생님 그러면 으쏘하고 싸바싸바 당신이 그러셨잖아요.
누가 선생님이라고 했어? 누가 선생님이라고 했어?
과거에 선생님이 안 그랬어요. 먹고 그 사람을 치더라도 딴 사람들한테 그동안 그 외국 유튜버들한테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동안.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돼? 그러면 걔, 그 사람들한테 욕해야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저자세로 나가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는데? 얘기를 해봐.
그러면 우리는 옆에서 걔네들이랑 욕하면서 투쟁하고 있는데 그러면 맥 빠지게 그럼 잘한 거예요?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어?
비추세요.
아니, 그러니까, 예?
그리고 흥식이한테 왜 저 만나지 말라고 연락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누가 흥식이한테, 언제?
흥식이한테. 내가 흥식이한테 얘기 직접 들었는데 온양이랑 만나지 마라.
그 흥식이 오라 그래. 나는 네 얘기,
아까 방송에서 그랬어요. 그리고 아니 그 전에 얘기를 들었고 그 전에 제 방송 이따 보세요.
누가,
흥식이랑 대화한 거에 대해서 온양이랑 만나지 마라. 온양이 뭐 정보 캐내는 놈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다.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그런 적이 없는데.
그래요. 그렇게 하셨다면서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흥식이 오라 그래봐. 내가 언제 그래.
아, 나 집에 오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아니 모르셔서 하시는 말씀이 왜 이렇게 사람이 뻔뻔해요.
그러니까 네 얘기를 내가 언제 누구한테 해.
했다고 그러더만요.
그러니까 존재감이 없는데.
아니 내가 존재감이 있든 없든 간에 그런 말을 애초에 왜 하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내 방송에서 했다는 거야?
당신은 그렇게 존재감이 있어요?
뭐라 그러냐고. 어?
삼자 대면 해볼까요? 그러면 이따 오라 그래서?
그래, 그래, 오라 그래.
만약에 맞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 오라 그래.
맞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오라 그래.
맞으면 어떻게 아니 맞으면 어떻게 할 거냐고.
아니, 싸우는 건 아니지.
아니 맞으면 어떻게 할 거냐고.
뭐.
왜 나를 왜 만나지 마.
아, 그러니까 맞으면은, 만약에, 걔가 얘기한 게 맞아.
그런 소리를 왜 이간질 쓰는 소리를 왜 하냐고요.
그러니까 나는 안 했다고, 이 사람아.
뭘 안 해요.
예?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싸움만 일어날 것 같아.
아니 내가 잠깐만, 내가 전화 이거.
그러니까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아니 알았어요. 이걸로 지금 전화해볼게요.
그러니까 삼자 대면을 하자고, 오라 그래.
아 알겠어요.
걔, 어디 있는데, 걔가.
기다려봐. 내가 전화해볼게요.
예. 그러니까 뭔 얘기가 뭔 얘기, 그러니까 니네가 밥 먹는 거 가지고 비판한 거는 좋아. 근데 무슨 소녀상을 오지 마니 뭐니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거야.
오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소녀상 지킴이들한테 얘기를 했다고요.
어? 아까 그래서 확인할, 뭐라고. 아까 밥 먹은 거에 대해서.
왜 얘기를 했다고요.
예. 그 얘기했으면 뭐 얘기한 거지.
그러니까 어찌됐든 외국 유튜버들도 여기 촬영한 데 있어서 우리가 제재 못 하잖아요. 어떻게 뭐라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 지킴이 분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예.
그건 알아서 판단하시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한 거 그렇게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뭐 잘못했어, 그게. 아까 그게 뭘 잘못됐냐고.
그거는 다른 사람들이 판단할 문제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들어와가지고, 뭔, 어?
네? 그래.
저기, 막, 뭐야, 소녀상 오지 말라고. 그래서 소녀상 누가 오지 말라고 하냐. 어? 그리고 내가 확인하러 온 거야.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그런 생각이 없으시네요.
하니까.
아무런 생각이 없으시구나.
아까 그게 왜, 네가 왜 비판을 해야 되는데.
그게 내가 왜 비판 못해? 나 현장에 나온 유튜버인데 왜?
예. 아, 그 사람하고 밥 먹어서?
이거 아니세요?
아니, 그러니까 밥 먹은 거 가지고, 그러니까 밥 먹은 게 뭘 어쨌는데.
아니 그럼 차라리 방송을 꺼놓고 그냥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식사를 하시던가.
일부러 켜놨어, 양쪽 다. 그 걔도 방송 켜고.
그럼 영상 지우지 마세요.
그래, 갖고 있어. 그게 뭐가 잘못됐는데.
네. 아, 그 판단은 우리 민주진보 진영에서 판단할 문제니까.
그래. 그래. 그게 뭐가 잘못됐는데. 그러니까 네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뭔데.
그 자체가 잘못이 아니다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밥 먹는 게 뭔 잘못이냐고.
그 사람, 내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사람이 해왔던 행태에 대해서 그러면 설득을 하셨어요?
뭔 설득을 해.
설득한다면서요. 그래 설득이 됐나요? 그쪽에서 뭐 전향했다고 축하한다느니 그런 일단 조롱하고 비방하는 그딴 개소리들이나 짓거리고 있고
그러니까 그게 뭘 어쨌는데. 아까 그 사람이
그렇게 놀림 당하니까 좋으세요? 아무렇지 않으세요? 막 슈퍼챗 받으니까 살림살이 나으셨어요?
그러면은 막 그러면 욕해야 되는 거야, 니네들처럼?
네?
그러니까 니네들처럼 욕하고.
최소한 저 자세로는 나가지 말라 이거예요.
누가 그게 왜 저자세야?
그거는 보는 사람 관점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가 볼 땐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네가 왜 저기 막 감나라 콩나라 해주냐고.
나도 현장에 나오니까 내 목소리를 외치는 거고요. 아, 이거 모르겠어요. 막 이게
네가 왜 방송에서 평가질을 하냐고 남의.
그건 내 마음이에요.
내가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하죠. 그러면 내가 오늘부터 너에 대해서 평가질을 할까?
그 마음대로 하세요. 열심히 하세요.
어?
남 이간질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없는 말이나 만들어내고. 홍식이 지금 부르라니까?
뭐를 전화 안 받는다니까요. 아니 그건 조만간 내가 삼자대면 할 테니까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 그래, 삼자 대면 해.
아니면 제 전에 방송을 보라고 하세요. 흥씨가 영상에서 얘기를 했어요. 저도 안 지울 테니까.
그래, 뭔 영상을.
네. 아니 온양이랑 연락하지 말라면서요. 그렇게 말씀하셨다면서요. 얘가 이간질하는 놈이다.
얼마나 또 홍식이가?
아니 당신께서 그렇게 얘기하셨다면서요.
아까 그렇게 얘기를 해?
흥식이한테. 그래요.
내가 내일 저기만 전화해가지고 내일 여기 붙을 테니까.
하세요. 지금이라도 하세요.
자, 방송 켜놨잖아 지금. 너처럼 방송하고 있잖아 내가. 어?
이거
어? 그러니까 네 방송에나 그냥 열심히 저기만 해.
아 그래요. 저도 당신 신경 쓰고 싶지 않다니까요.
충실하고.
그러니까 남 이간질 좀 하세요.
그러니까 왜 뭘 어쨌는데. 누가 이간질을 했는데. 네가 이간질을 했겠지.
그러니까 흥식이한테 왜 그런 말을 하냐고요.
그러니까 니네들이 했냐, 니네들이 했겠지.
흥식이한테 왜 그런 말을 하냐고.
한 적이 없다고.
했다.
했으면 고발을 해.
아니 고소 고발거리도 아니고 애가 그런 말을 왜 하냐고요.
아, 그러니까 고발을 하라고. 고소를 하라고.
뭘 정보를 캐내는 놈이야 내가.
나는 네가 떠들어댄 거 영상 그러면 지우지 마. 다운받아가지고 고소를 해놓을 테니까.
아니 안 지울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안 지울게요.
그래. 나는 뭔 말인가 했네. 예? 아, 예, 예. 저희는 안 싸워요. 예, 싸울 일이 없지. 난 뭔 말인가 했네. 어?
아 이렇게 떠들합니다 이분이.
어?
결과는 우리 민주시민분들이 판단할 거예요.
예, 신경 쓰지 마세요. 존재감이 없는데 무슨, 어?
같이 먹은 끼니 자체가 정말 자랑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존재감이 없는데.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부끄러움 없이 그런 뜻이 지금 말씀하시는 딴 얘기가 아니라 시민이 문제가 아니라 학생한테 물어봐.
어?
여기 학생들한테 물어봐.
어? 자, 여러분, 예, 그게 죽을 죄예요? 밥 먹은 게? 예? 예. 어? 그러니까 야, 그리고 너 저기 막 여우TV 흥식이 너 여기 지금 달려와. 내가 너한테 언제 그런 말을 했니? 어? 너 계속 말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내고 너, 예, 와가지고 방송 배운다길래, 어? 예, 내 방송에 들어와가지고, 어? 너 내 방송에 들어오니까 내가 그럼 방송을 배우라 그랬지. 근데 여기 와서 사람들 만나가지고 왜, 어? 없는 말을 전해 니가. 어? 어. 그리고 예, 난 뭔 말인가 했네. 어? 예, 쟤에 대해서는 <laughs> 내가 할 말이 맞지. 예? 예. 야, 구미호 여우TV, 너 여기 지금 달려와. 어? 왜 없는 말을 전해, 니가. 어? 너 지금, 예, 너 지금 하고 다니는 그 행태가, 어? 나한테는, 어? 어쩌고 저쩌고 사람들 평가질하고, 내가 그거 평가질 하지 말라 그랬지. 어? 너 엊그저께 서초동 내가 태워갖고 가면서, 어? 내가 그 얘기 해줬지. 다른 채널들 일체 언급하지 말라고. 어? 이야기하지 말라고. 어? 그 다른 채널들 언급하고 다른 이야기들 하는 거에 대해서, 어? 그게 제 얘기한 거야? 예. 그리고 여기 소녀상, 예, 소녀상에 뭐 어찌했는데, 여기 소녀상 지킴이 선생님들이 그 친구한테, 예, 많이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예, 그 친구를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하실 건데요? 어? 예. 여기 와가지고 다들 그냥 가만히만 있고, 예, 술 먹고 여기 오고, 여기 편의점 뒤에 가서 술 먹고 오고, 어? 술 취해가지고 와가지고 여기 선생님들 앞에서, 어?
그러니까 여기가 무슨 성지야? 여기는 평화의 거리인데? 어? 그러니까 그 기준이 뭐냐 이거지. 민주진영의 기준과 진보의 기준이 뭐냐 이거지. 어? 자, 밥 먹은 거 그 불편하다고 해서 우리 시청자들한테 두 번씩이나 제가 사과를 드렸어. 그 밥 먹은 거 자체를 갖다가 그러면 불편하셨으면. 근데 밥 먹은 게 무슨 뭐 민주화하고 뭔 상관이 있는데. 어? 그리고 저 친구가 왜 남의 채널에 대해서 갖다붙다 감나라 콩나라 평가.